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헬스트레이너 김현제 트레이너. 오늘은 가슴 운동의 이제 윗가슴 운동인 인클라인 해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트 로드라 그래서 프리 웨이트도 아니고 완벽한 머신도 아닌 반반이 섞여 있는 기구예요. 요즘은 플레이트로드 많은 헬스장에서 이 기구를 많이 세팅을 하는데 오늘은 저희 헬스장에 있는 이 플레이트로드 인클라인 해머 기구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윗가슴 운동이고요. 팔꿈치와 어깨 라인이 굉장히 신경 써서 운동을 해야 되니까 정확한 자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바로 이제 설명 들어갈 텐데 설명 들어가기 앞서서 해머 특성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따로 움직입니다. 그렇죠? 따로 움직이고, 그리고 플레이트 로드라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플레이트가 뭐냐면 원판인데 원판을 껴서 운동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프리 웨이트의 장점과 머신의 장점을 섞어서 만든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슴 운동할 때 루틴에 굉장히 곁들여 주시면 굉장히 좋은 자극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새로운 자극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자 높이를 조절을 해야 돼요. 의자 높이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버를 당겨서 조절을 하시는데 허리를 띄우고 가슴을 띄우고 누웠을 때 이 바 위치가 내 어깨 라인보다는 살짝 아래로, 내 가슴 중간보다는 살짝 위로 위치한 상태에서 의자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조절이 끝났으면 손잡이는 본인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잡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손의 힘이 좀 덜 들어가기 위해서 thumbless 그립, 엄지를 뺀 그립으로 운동을 진행하고, 여기서 올리기 전에 항상 팔꿈치는 이 손잡이 부분 잡은 바와 수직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양 좌우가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흔들리기 때문에 동시에 내 타겟 지점까지 도착할 수 있게끔 집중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시작! 후. 하나, 둘, 셋. 지금처럼 팔꿈치 각도 유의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고요. 내릴 때 천천히, 올릴 때 내리는 속도보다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만. 오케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하실 때 팔꿈치가 손잡이 잡은 것보다 똑같아요. 뒤로 가서도 너무 뒤로 가서도 안 되고 너무 앞으로 가서도 안 돼요. 근데 보통 이제 윗가슴에 굉장한 자극을 좀 많이 집중돼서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운동 고급자분들은 견갑을 굉장히 고정을 잘하고 어깨 관절과 팔꿈치 관절을 굉장히 잘 쓰기 때문에 팔꿈치를 의도적으로 살짝 좀 더 뒤로 빼서 윗가슴만 타겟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그거는 어디까지나 고급자 버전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본인이 수행하기에 앞서서 컨트롤이 된다면, 견갑이나 팔꿈치가 컨트롤이 된다면 충분히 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팔꿈치를 좀 빼면 어깨 개입이 조금 더 커진다는 건 사실입니다. 정확한 자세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은 좀 짧을 겁니다. 다른 영상에 비해서. 앞으로 배워야 할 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길게는 설명 안 하고 저희 채널을 쭉 보신 분들은 운동에 대한 이제 프레스나 로우나 다운에 대한 감을 좀 잡으셨기 때문에 스킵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스킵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궁금하시거나 제가 뭐 빼먹거나 이런 부분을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댓글이 없긴 한데, 네. 아무튼 그래도 구독자 분들이 조금씩 느는 것 같아서 저는 꾸준히 우리는 존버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네, 꾸준히 잘은 못하더라도 성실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가슴 루틴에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윗가슴을 타겟하기에 되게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